자, 법인세 한번 보겠습니다. 법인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ncome tax의 일종이죠. 법인 소득세라는 거죠. 인격에 대한 세무 아까 다 말씀드린 거네. 이건 뭐 우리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거니까. 자연인은 개인소득세를 내고 법인은 법인소득세를 내는데 법인 등기 안 한 요상한 단체한테도 세금을 걷긴 해야 되겠죠. 얘네들이 뭔가 수익사업을 해가지고 수익을 창출을 하면 얘네가 당연 의제가 되기도 하고 뭐 공동사업 의제가 되기도 하고 일거주자 의제가 되기도 하고. 근데 이때 법인 의제될 때는 비영리 법인으로 의제를 합니다. 영리 법인이 아니라. 비영리 법인과 영리 법인 법인세 그 계산 구조가 약간 다르거든요. 역시 비영리 법인 계산 구조도 법인세법 저 뒤쪽에 나와 있으니까 참조를 해주시고요. 납세 의무자는 당연히 내국법인인데 내국법인과 외국법인을 우리 조세법에서 구별하는 기준은 주소지주의입니다. 등기부등본에 있는 주소지가 대한민국 영토 내면 내국법인이라고 부르고 영토 외에 있으면 외국법인이라고 부르고, 상법 같은 경우에는 준거법주의라 그래서 그 설립의 근거 법령이 대한민국 상법이면 대한민국 법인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랑은 약간 다르게 주소지주의를 취하고 있다. 법인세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 있는데 얘네들은 크게 안 중요하고요. 얘가 제일 중요하고 얘가 몸통이죠. 뭐 청산소득에 대한 법인세는 마지막 청산할 때 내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는 좀 특별한 애인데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법인이 사업연도 동안 영업활동을 통해 얻는 소득에 대해서 내는 세금이다. 그럼 사업연도는 뭐냐? 사업연도는 보통 일 년이죠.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근데 법에 강제하지 않고 우리 법에서는 뭐라고 정해져 있냐면 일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관 등으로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라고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팔 개월을 일 사업연도로 하는 법인도 가능하고 육 개월 법인도 가능하고 삼 개월 법인, 칠 개월 법인, 좀 변태 같은 분들은 뭐 십일 개월 법인 이런 다 가능합니다. 일 년을 초과하지만 않으면. 그리고 보통 대부분의 법인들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냥 귀찮으니까 괜히 튀어가지고 뭐 밉보일 필요 없지 않습니까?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를 일 사업연도로 하는데, 저 금융권, 요즘은 조금씩 바뀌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금융권이나 은행권이나 이런 데들은 다른 일반 법인이 다 법인세 납부하고 계산하고 재무제표 나온 다음에 결산하는 게 좀 편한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삼월 삼십일일까지를 일 사업연도로 하는 법인들도 좀 있습니다. 금융권 쪽에서는. 뭐 입금 손금에 대해서 이따 좀 중요한 거니까 자세하게 시간을 들여서 배울 거고요. 입금에서 손금을 빼면 각 사업연도 소득금액이 나오고, 거기서 이비소, 이월결손금, 비과세소득, 소득공제 차례로 빼면 이제 과세표준이라는 게 나오죠. 과세표준 세율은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입니다. 이렇게 수평선을 그려보시고 이억, 이백억, 삼천억 이렇게 나누면 총 공간이 네 개가 나오지 않습니까? 저 앞에서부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사 단계 초과 누진세율. 초과 누진세율 구조라는 거 아시죠? 예를 들어서 우리 법인의 지금 올해 과세표준이 삼억 원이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죠? 삼억 원 중에 이억만큼은 곱하기 십 퍼센트에서 이천만 원 일단 뽑아내고, 그리고 이억을 초과하는 삼억까지의 금액인 일억 곱하기 이십 퍼센트 해가지고 총 우리는 사천만 원이라는 세금을 내는 거죠. 가끔 뭐 일반 의뢰인들도 굉장히 자주 물어보시고, 심지어는 변호사님들, 친한 변호사님들 저한테 자주 물어보시는데, 야, 우리 법인이 사억을 벌었는데 이거 법인세 세율이 얼마야? 법인세 세율이 얼마입니까? 뭐 동생 변호사는 존댓말 하겠죠. 어쨌든 법인세 세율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은데 참 그때마다 난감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물어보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달라지거든요. 법인세는 한계세율이라는 개념이 있고 평균세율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우리 법인의 지금 저 과세표준이 삼억 원인데 세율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목적이, 야, 여기서 어, 천만 원 더 벌면 그 천만 원에 대한 세금 얼마 내야 돼? 라고 물어보, 어, 그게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럴 때는 한계세율로 대답을 해주셔야 되죠. 천만 원 더 벌면 이십 퍼센트 더 냅니다. 이백만 원 더 냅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셔야 되죠. 그런데 그냥 내 평균 세율, 내가 평균적으로 부담하는 세율이 얼마인지 궁금해서 삼억 원에 대한 세율이 얼마야? 라고 물어보는 분들한테는 평균 세율 개념으로 대답을 해주셔야죠. 삼억 원을 벌었는데 분모에 깔고 사천만 원의 세금을 냈다. 그러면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평균 세율이 나오겠네요. 아, 당신 지금 삼억 원에 대해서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의 세율을 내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물어보는 사람들이 뭘 물어보는지에 따라 그거 때에 따라 다른데 그럼 뭐, 아, 뭐 그런 것도 모르냐고 막 구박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때에 따라 다르게 대답을 이렇게 하셔야 돼요. 물어보시는 분들도 그걸 뭘, 뭘 똥인지 된장인지 알고 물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예, 평균 세율과 한계 세율이 이렇게 예, 중요합니다. 나름. 이때 각 사업연도 종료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고하고 납부하게 되어 있습니다. 십이월 말법인인 경우에는 삼월 말까지 재무제표가 나오고 자진해서 신고 납부해야 되겠죠. 세목 중에 제가 아까 좀 설명을 예, 안 했는데 여기 교재 없는데 세목 중에 신고 납부 세목이라는 애들이 있고 부과 과세 세목이라는 애들이 있거든요. 신고 납부 세목은 내가 자진해서 신고 납부해가지고 내가 세액을 확정을 하는, 납세자가 확정을 하는 세목을 말하는 거고, 부과과세 세목은 과세관청이 확정을 하는 거예요. 얘들이 고지서를 우리한테 당신 얼마 내십시오라고 하면 고지서 보고 그냥 은행에 갖다 내면 되는 세금을 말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세금은 민주화된 나라일수록 신고납부 세목이 많거든요. 우리나라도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신고납부 세목이 늘어나다가 지금은 딱 세 개 빼고는 전부 다 신고 납부 세목이 됐습니다. 아, 국세 기준으로요. 지방세는 아니지만 상속, 증여, 포탈할 우려가 되게 많은 것들, 이런 거는 우리가 신고를 해야 될 의무도 있지만 우리가 신고한다고 해서 확정되는 게 아니라 상속세건 증여세건 우리가 신고한 거를 과세관청에서 보고 자기들이 맞다고 판단을 해서 확정을 시켜버립니다. 얘네가 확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 부과 과세 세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물론 증여세도 신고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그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신고해야 되고, 상속세 같은 경우에는 상속이 속하는 달에 상속일, 상속일이 뭐죠? 망인이 사망한 날, 그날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신고도 하고 납부도 하는데, 확정은 구, 그로부터 구 개월 이내에 과세관청이 하게 만들어 놓은 법입니다. 워낙 포탈들을 많이 해가지고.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신고 납부할 수도 있고 부과받기도 하고 우리의 선택에 따라 달라진다. 뭐 속하는 달의 말일 어쩌고저쩌고 되게 말이 어렵게 나온 이유가 일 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 그래서 일 사업연도를. 어떤 변태 같은 법인은 나는 일월 십육일부터 그 다음에 일월 십오일까지를 일 사업연도로 하겠습니다 라고 신고하는 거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월 중에 신고하는 애들 다 맞춰 삼 개월로 딱 하다 보면 이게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월 말로 그냥 모으기 위해서 월 중에 사업연도가 끝나는 애들도 한꺼번에 모아서 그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까지로 신고를 하게 해놨습니다. 그 상속이나 증여세도 제가 똑같이 말씀드렸죠. 좀 전에. 증여일이 속하는 달의 말일로부터 삼 개월. 이것도 역시 월 중에 있는 애들을 월말로 모아서 한꺼번에 처리하기 위해서. 사망도, 사망도 뭐 딱 월말에 딱 맞춰 돌아가시는 분은 지금 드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거고요. 뭐 이건 청산할 때 하는 거니까 뭐 별다른 설명 안 드리고요. 얘는 일종의 이중과세입니다. 법인이 남는 잉여자금으로 비사업용 토지를 보유하고 있거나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 야, 너 그거 투기하는 거 아니냐? 사업이나 열심히 하고 배당, 남는 돈 있으면 배당을 하든지 그래야지 왜 땅 투기하고 앉아있냐? 라는 의미에서 징벌적으로 과세하는 이중과세 개념입니다. 얘에 대한 게 입금으로 산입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여기서 한번 과세가 되거든요. 여기서 따로 떼내가지고 징벌적으로 한 번 더 과세하는 거다.